안녕하세요, 직장인입니다. 삼 년을 넘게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유럽에 본사를 두고 있는 외국계 기업이었고 회사 전망도 좋습니다. 업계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회사에 다니는 것을 심지어 부러워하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왜 회사를 그만두었을까요? 우선은 외국계 기업에 대한 설명을 지극히 주관적인 저 개인의 관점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학생, 취준생 혹은 국내 기업을 다니며 외국계로 이직 준비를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 직장은 다른 기업에 비해 비교적 수평적인 문화였다고 생각해요. 모든 업무는 영어를 사용했는데 회사 내에서 영어를 사용하게 되면 의견 전달이 수월합니다. 아 다르고 어 다른 한국어로 말할 때는 말투나 호칭 등의 문제로 비교적 조심스럽게 되죠. 내가 생각 없이 뱉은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거슬리거나 간단한 내용이라도 상급자에게 전달할 때 문장을 몇 번이고 고치고 주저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서 내에 외국인들이 많거나 업무상 외국인들과 항상 함께 일하게 되면 회의 중에도 영어를 사용하게 되고 하고 싶은 말을 비교적 자유롭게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유럽인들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서툴 수 있고 의미 전달만 명확히 하면 괜히 단어 하나로 기분 나빠하거나 이런 경우는 드물죠. 모국어가 아니잖아요. 직급을 모르는 누군가를 부를 때도 편하게 부를 수 있어요. 또 괜히 외국인이 있으면 장난도 많이 치게 되고 어떤 분들은 영어를 연습하고 싶어서라도 제가 외국인 동료랑 논의를 하고 있으면 와서 일부러 말도 걸고 뭔가 분위기가 화기애애합니다. 고객사에 가서 일을 하더라도 외국 동료가 있으면 고객분들이 잘 대해주는 것 같아요. 갑질도 덜 하고요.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 회의 시간에 신입사원급들도 의견이 있으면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편이었어요. 영어를 못하는 분들도 많았는데 하다 보면 다들 늘더라고요. 영어로 문서 작업이나 전화통화, 발표 등을 하는 것만으로도 자기개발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해외 출장입니다. 모든 외국계 기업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는 엔지니어 특성상 본사 교육을 한 달간 받았어요. 보통 교육을 가게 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고 주말엔 쉬게 되는데 호텔에서 지내고 렌트카도 있으니까 여행 다니기도 좋습니다. 월급에 출장비는 당연히 따로 나오는 거고요. 주기적으로 본사 교육을 가시는 분들은 가족들도 데리고 가서 유럽에서 한 달씩 지내기도 하시고 출장이 끝난 시점에 휴가를 이어붙여 유럽 여행을 더 하다가 오기도 합니다. 이런 걸로 눈치 주진 않죠. 어, 일하러 가는 건 대만이나 미국을 주로 갔는데 유럽 엔지니어들이랑 같이 여행도 다니고 술도 마시고 참 재미있었습니다. 호텔에 렌트카에 출장비에 또래 동료들까지 있으니 너무 좋죠. 외롭지도 않고. 특히 저는 미국에서 포스트 말론 콘서트를 봤는데 미국에서 지낸 삼 개월은 정말 돈 주고도 경험하기 힘든 것들이었어요. 매일같이 퇴근하면 볼링 치고 주말엔 여행 다니고 월급은 월급대로 나오고 매일같이 호텔방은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고요. 한번 영어 자소서랑 이력서, 영어 면접을 준비해보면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부터는 수월합니다. 링크드인 계정 만들고 이력 몇 줄 적어놓으면 수시로 헤드헌터들이 이메일도 보내서 무슨 무슨 회사 자리 났는데 한번 지원해봐라 합니다. 외국계 기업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이직을 자유롭게 하시는 것 같아요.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겠죠. 너무 장점들이 극단적인가요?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흔한 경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제 단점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국내 외국계 기업들이 왜 들어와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원론적인 이유는 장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업은 보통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에 상응하는 비용을 고객으로부터 받게 되죠. 한국에는 세계 정상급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대부분 국내에 들어와 있는 외국계 기업은 국내 기업을 대상으로 상품 혹은 서비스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케이, 현대, 엘지 등등등 이렇게 덩치가 큰 회사들이 무언가 일을 벌리면 그로 인한 낙수 효과는 엄청납니다. 가령 건물을 하나 지으려고 해도 설계, 시공, 인테리어, 시설물, 환경안전, 그 건물 안에 들어가는 제품, 장비들, 전력, 배관, 수도, 가스, 자재 등등 수많은 협력사가 필요합니다. 좀 안 좋은 말로 하면 하청업체라고 하죠. 고객사와 갑을관계가 자연히 생기고 그 때문에 회사 전체가 고객 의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현장 직원들은 고충이 있더라도 남의 집 가서 일하는 거라 눈치 보이는 일이 많습니다. 오피스에서도 현장 직원들보다는 고객 피드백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죠. 본사 직원과 한국 직원 간 차별도 발생하고 어떤 분들은 이런 불공평을 견디지 못하기도 합니다. 같은 프로젝트에 있더라도 한국 직원들한테는 잔심부름도 많이 요청하고 무리한 요구도 많아요. 반면 본사 직원들은 손님이라고 생각해서 편의를 많이 봐주고 언어나 문화가 다르다 보니 그냥 안 시키는 일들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본사 인원들 파견도 좀 제한되고 하다 보니 회사 분위기가 자연스레 국내 기업처럼 되더라고요. 사무실이나 현장에 외국인이 없으니 한국어만 쓰게 되고 분위기도 더 타이트해졌습니다. 저는 작년 삼월에 미국 서부로 출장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취소되고 너무 슬펐어요. 어, 해외 출장이 장점이던 회사에서 해외 출장은 못 나가고 국내에서 지방으로 외근만 나가게 되는 거죠. 제가 다니던 회사는 엔지니어링 회사였고 고객사의 장비를 납품하는 업체였습니다. 흔히들 장비사라고 부르죠. 저는 공대를 졸업하고 엔지니어로 취직을 하였고 고객사의 장비를 설치하는 일을 했습니다. 일단 외국계 장비 회사라면 엔지니어 직무를 제일 많이 뽑을 거예요. 회사마다 천차만별이겠지만 보통 현장 엔지니어 일을 하면 근무 환경이 엄청 빡셉니다. 사무직을 하시는 분들은 진짜 상상도 못할 거예요. 저는 처음 현장을 갔을 때 이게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 맞나 싶더라고요. 대학교 때는 강의실에서 공부만 했지 뭐 이럴 줄 알았나요? 중약물도 다루고 화학약품, 고소작업, 전선, 배관작업 등 대학 졸업하기 전에는 꿈도 몰랐던 일들이 현실에서 벌어져요. 그걸 어느새 내가 능숙하게 하고 있고요. 일하는 동안 땀 겁나 흘리고 다치기도 해요. 일하는 거 힘들다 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죠. 가족, 친구, 주변 사람들은 내 연봉밖에 안 보이는 거죠. 아, 그래도 많이 벌잖아. 안 힘든 게 어디 있어. 아니 일단은 어, 현장 주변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드릴도 쓰고 전기톱으로 배관을 자르는데 내 코앞에서 잘라요. 밤에 집에 돌아오면은 귀가 먹먹해서 혼이 나간 듯해요. 다른 업체 사람들도 막 섞여서 일하다 보니까 번잡합니다. 위험하기도 하고 실제로 사고도 일어납니다. 지금 이거 엔지니어 하려는 취준생분들이 보면 좋은데 지원하실 때 직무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아니면 당황합니다. 사실 이건 외국계 단점보다는 현장 엔지니어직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엔지니어를 하다가 사무직으로 전환을 할 수도 있는데 현장을 떠나게 되면 조금만 지나도 신제품이 나오고 작업 환경도 많이 변하다 보니 현장 인원들과 대화가 어려워요. 따라가기가 힘든 거죠. 그리고 고객사에 비위 맞추고 본사랑 미팅도 하고 갑을 관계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저는 교대 근무를 했는데 삼 일을 일하면 삼 일을 쉬었어요. 근데 현장에서 열두 시간씩 일을 하면 일 끝나고 보고서 쓰고 출퇴근 시간 합치면 일하는 삼 일 동안은 수면 시간이 안 나와요. 오죽 힘들면 회사에서 삼 일을 쉬게 해주는지 바로 이해가 될 정도예요. 보통 직장인들은 월화수목금 주 오 일을 일하고 주말에 쉬는데 저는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 쉬는 날이 매번 달라요. 평일에 쉬고 주말에 일하는 경우도 많고 사람들이랑 약속을 잡거나 대화를 할 때도 상황을 매번 설명해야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몇 년이 지속되면 삶이 꽤 건조하고 외로워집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외국계 기업이라고 해도 전공자가 아니라면 일반 사람들은 그 회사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국내 대기업에 다니면 이름만 들어도 주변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회사 얘기도 자연스럽게 나오고 대화 소재가 되죠. 회사가 어디라고? 와, 너네 회사에서 이번에 신제품 낸다던데? 나 이번에 거기 주식 샀는데. 아이고. 어른들은 특히 대기업 진짜 좋아하고요. 저는 사실 이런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내가 다니는 회사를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른다는 거. 공대 출신의 직장인 시점에서 지극히 개인적인 외국계 기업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회사 일도 나름대로 만족스럽게 하고 회사에서 입지도 괜찮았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올해는 진급하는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퇴사를 한 이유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해외 출장이 제한되고 회사 분위기가 국내 기업처럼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점에서는 외국계의 장점이 사라져버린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이런 시점에서 저는 커리어 패스를 변경하기로 했고 국내 회사로 이직을 결심했습니다. 현장직이 아닌 사무직으로. 어, 현장 경력을 인정받기는 어렵겠지만 이제는 주 오 일 근무를 하고 주말에 쉬고 나름대로 평범한 인생을 살고 싶어서 어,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운동도 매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다음 영상에는 자소서, 인적성, 면접 준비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볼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장인이었습니다.